지난 이십일 일 스윙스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노엘의 사진을 게재하며 축하해 용준아, 여러분 내가 잘 지킬게요. 책임지고라고 적었어요. 이날 스윙스가 이끄는 APALCHEMY 측은 공식 인스타그램에 같은 사진을 올리며 신인 아티스트라고 밝혀 노엘의 영입을 공식화했어요. 해당 게시물에는 인디고뮤직 공식 계정이 태그돼 노엘이 사 년 만에 인디고뮤직 새 멤버로 재합류했다는 것을 암시했어요. 앞서 스윙스는 지난 이십 일 게스 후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일 일 식스 피엠이라는 글과 함께 한 남성의 뒷모습이 담긴 사진을 올리며 새로운 멤버 영입 소식을 알린 바 있어요. 한편 노엘은 지난 이천십구 년 음주운전 교통사고를 낸 뒤 운전자 바꿔치기 혐의로 재판을 받은 바 있는데 이후 이천이십일 년에는 무면허 운전 및 경찰 폭행 혐의로 징역 일 년을 선고받고 지난해 시월 출소했어요.